자, 이제 일반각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페이지를 보시면요. 페이지는 129쪽이네. 129쪽에 있는 걸 설명을 할 건데, 두 동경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조금 심화 개념이라 요거는 나중에 좀 다룰게요. 요거는 나랑 좀 같이 해야 될 거야. 영상으로 직접 하기에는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처음부터 이거를 여러분이 공부하는 것보다는 뒤에 가서 삼각함수라는 걸 조금 더 정확하게 배우고 나면은 동경의 위치 관계가 쉽게 이해가 되거든요. 지금 처음부터 공부하는 것보다는 뒤에 가서 공부할 거라는 거, 요거 뒤에 가서 합니다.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공부할 건 요거 하나밖에 없네. 아이고 쉬워라. 사분면의 각 요거 하나만 하면 끝나. 겁나 쉬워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우리가 사분면이란 녀석이란 녀석을, 녀석이란 녀석 무슨 말이야? 사분면이란 이 녀석을 딱 보자마자 생각해야 될 게 뭐겠어요? 당연히 그렇지. 좌표 평면이다. 그죠? 좌표 평면에서 이제 짝대기가 움직이는 거야. 좌표 평면에서 여기 짝대기가 여기 쭉 기준으로 뱅글뱅글 돌 거 아니니? 그지? 어디선가? 그러면 여기를 기준으로 하든 여기를 기준으로 하든 기준선을 어디 잡아야 되잖아. 그지? 시초선을 어디 잡아야 되는데 시초선을 이제 여기로 잡기로 약속한 거야. 응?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여기 바늘을 콕 집어서 여기 딱 중심을 잡고 바늘을 탕 뱅글뱅글뱅글 돌 거란 말이야. 그러면 기준선이 있어야 돼. 시작하는 기준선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 기준선을 우리는 X축의 양의 방향으로 하자라고 약속했습니다. X축의 양의 방향을 시초선으로 잡았을 때 목표는 뻔해요. 목표는 뭘까? 바늘이 움직이는 위치를 나타내고 싶어. 무엇으로? 각으로. 그지? 자, 그럼 바늘을 움직여 볼게. 생각을 해봐. 많이 어려운 거 아니니까. 여기 바늘이 있어. 딱 시초선에서부터 딱 움직여서 바늘이 빙글빙글빙글 돌아. 뭐 시계 방향으로 돌 수도 있겠지. 빙글빙글 돌아서 탁 위치하는데 짝대기가 길든 짧든 간에 어디에 위치할 거 아니야? 그러다 보면은 요 정도에 있을 수도 있고, 몇 사분면? 1사분면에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거 노란 거 할까요? 얘가 뱅글뱅글뱅글뱅글 시계 방향으로 돌든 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든 간에 뱅글뱅글 돌다가 딱 섰더니 한 요쯤 사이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2사분면에 그러겠지. 그 다음에 시초선 X축 양의 방향에서부터 돌아서 뱅글뱅글뱅글 돌다가 탁 섰어요. 바늘이 탁 섰는데 요쯤에 있을 수도 있잖아. 그죠? 3, 4분면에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 4, 4분면에 있을 수도 있겠지. 되겠죠? 그래서 그 바늘의 위치가 뱅글뱅글 돌고 있는 동경이라 그러지. 바늘을. 동경의 위치를 각으로 표현할 때 그 각의 크기에 따라서 걔가 1, 4분면에 있을 수도 있고 2, 4분면 또는 3, 4분면, 4, 4분면 정도에 위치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알아보자 라는 거야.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잖아. 그죠? 그러면 자, 다시 사분면의 위치라는 녀석부터가 이제 삼각함수 시작이거든요. 삼각함수를 시작하기 위해서 첫 번째 좌표 평면이 필요하더라. 그치?
그냥 시초선을 마음대로 움직이는 각이 아니라 좌표 평면에서 어디를 기준으로? X축의 양의 방향을 시초선으로 한다. 이거 중요하죠. 꼭 챙겨 두셔야 될 개념이고요. 됐죠? 그렇게 하다 보면 동경이나 내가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정도에 위치할 것이다. 대략적인 위치를 파악할 수 있다. 됐지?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각을 표현할 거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죠. 각을 표현한다. 그 각을 각각 1사분면의 각, 2사분면의 각, 제3사분면, 제4사분면의 각으로 나타낼 것이다. 자, 이걸 공부하는 거야. 많이 어렵지 않잖아. 가보자. 자, 사분면의 각을 가르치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라고? 시초선이야. X축의 원점이잖아. 그죠? 원점에서부터 X축의 양의 방향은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X축의 양의 방향, 오른쪽의 방향을 기준선으로 할 거야. 여러 개를 시초선으로 하자. 기준선으로 잡자. 그리고 바늘이 돌 거야. 바늘이 돌다가 얘가 빙글빙글 도는데 빙글빙글빙글빙글, 어머네, 서버렸네. 딱 서버렸네. 그냥 <laughs> 딱 서버렸어요. 여기 몇 사분면이지? 1사분면에 있지. 자, 요거 1번이라 해보자. 1번. 자, 1사분면에 있는 각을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지만 여기에 1사분면에 위치하려면 그 각 세타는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다? 몇 바퀴 도는지 몰라. 그죠? 360도 곱하기 n. 360도 곱하기 n. 거기다가 플러스 얼마? 0도보다는 크고 몇 도보다는 작다? 90도보다 작다. 이게 핵심이에요. 다른 거 없어. 자, 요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0도. 어머나, 왜 이래? 0도. 여기 90도. 여기 0도잖아. 그죠? 각이 0도. 여기는 얼마? 여기는 90도. 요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여기 0도, 여기는 90도. 그러면 90도랑 여기 사이 몇 사분면? 여기 2사분면에 있을 수 있잖아. 그지? 2사분면에 있으려면은 어디쯤에 있어야 될까요? 바늘이 여기서 돌아. 빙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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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가 탕 섰어요. 2사분면쯤에 있어요. 요게 2번인데 2사분면은 어떻게 될까? 이 각을 세타로 두면 그 각은 일단 360도만큼 뱅글뱅글 돌았어요. 그죠? 뱅글뱅글 돌았어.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겠지만 돌았어. 그리고 나서 몇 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는 크겠지. 그리고 몇 사분면에 있으니까 2사분면에 있으니까 요각 크기 얼마일까? 요만큼 각이잖아. 이만큼 각. 180도, 그죠? 플러스 180도. 180도보다는 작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 엄청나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요런 거만 챙겨 두시면 돼요. 요게 180도가 되겠죠?
그럼 여기 몇 도일까? 딱 봐도 얼마겠어요? 90도, 180도니까 얼마겠어? 그렇지, 270도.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될까? 한 바퀴 빙글 돌았을 때 각으로 보면은 여기는 0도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한 바퀴 빙글 돌아. 한번 해볼까? 한 바퀴 빙글 돌아. 몇 도겠어요? 당연히. 그렇지. 360도. 그래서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 바늘이 여기에 있거나 바늘이 여기에 있다. 3, 4분면에 있거나 4, 4분면에 있을 건데 3, 4분면에 있으면 어떻게 되겠니? 360도만큼 빙글빙글 돌고 나서 누구보다는, 그렇지, 180도보다는 크고요. 세타가 360도에 빙글빙글 돈 거에 누구보다는 270도보다는 작다. 그 다음에 4번 4, 4분면에 있을 각의 크기는 360도에 뱅글뱅글 돈 거에다가 누구보다는 크고, 그렇지, 270도보다는 크고 누구보다는 작다. 360도 뱅글뱅글 돈 거에다가 360도보다는 작다. 요거만 기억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요 각을, 기준각을 딱 기억하셔야 돼요. 그죠? 0도, 90도, 180도, 270도, 그리고 360도로 동경을 나타낼 수 있다. 물론 뱅글뱅글 도니까 일반각으로 편하겠지. 자, 일반각을 우리는 이미 앞에서 공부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개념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 됐지? 근데 이게 삼각함수 시작이라는 거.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걸 연결 하나 다시 시켜볼게. 자, 각을 왜 만들었다고? 음? 반응이 이래. 각이 없어. 왜 대답이? 각이 뭐지? 각. 아, 각은 벌어진 크기요? 그게 아니고? 응? 뭐더라? 응, 그렇지. 기준이 있어. 기준에서부터 바늘이 움직이는데 그 바늘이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를 나타내고 싶어서 각을 만든 거야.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위치를 나타낼 때 우리가 시계의 방향으로 돌 수도 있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 수도 있어. 양각도 있고 음각도 있단 말이지. 그죠? 양각, 음각을 우리가 나타내서 그 녀석의 위치를 구분할 건데 그냥 대충 120도에 있어요. 뭐 270도에 있어요. 뭐 310도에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좌표 평면으로 나타내면은 조금 더 구분짓기 편하더라. 아, 얘가 1, 4분면 정도 있구나. 2, 4분면에 있구나. 3, 4분면에 있구나. 4, 4, 4, 제4, 4분면에 있거나 구분 지을 수 있다. 됐나? 무슨 말인지? 대략적으로 위치를 알게 되면 이제부터 뭔가 아름다운 일이 벌어질 거야. 그건 나중에 공부하자고요. 핵심은 각을 딱 보자마자 아, 이 녀석이 몇 사분면 정도에 있는지 알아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정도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생각을 해보시면요. 여기 사분면 각에서 여러분이 꼭 챙겨야 될 개념은 무엇이냐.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시초선을부터 기준으로 제1사분면, 제2사분면, 제3사분면, 제4사분면으로 무엇을 나타낸다? 예, 위치를 나타낼 수 있다. 동경이 존재한다. 동경의 위치겠죠? 그 존재하는 걸 나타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위치 관계가 뻔히 적혀 있다는 거지. 결국 위치를 얼마나 잘 이해하는지가 목표인데, 위치 관계에 대해서 우리는 실제로 삼각함수의 핵심이기 때문에 4번을 뒤에 가서 배우면서 4번을 다시 공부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다. 그래서 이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일 마지막에 있는 171번을 할 건데, 자, 171번 할 거야. 근데 하는데 여러분이 먼저 손대 보셔야지. 자, 먼저 좀 손대 보세요. 같이 손대 보고 생각하시고 들어오세요. 자, 멈추셔야죠. 그지? 예, 멈추고 나서 출발해보자. 자, 그러면 일단 얘가 지금 몇 사분면이냐 그랬으니까 우리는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당연히 좌표 평면에 나타내려고 해야지. 그지? 좌표 평면에다가 이렇게 나타내고 출발해 봅시다. 자, 620도네. 어이구, 620도 많이 큰데요, 선생님. 선생님들, 그죠? 620도. 그러니까 적당히 덜어냅시다. 620도에서 360도를 뺄게요. 빼니까 얼마 나오냐? 빼니까 260도? 맞냐? 260도? 아, 260도? 친구들, 260도는 어디와 어디 사이쯤에 있는 거야? 에? 270도보다 작잖아. 270도보다 작으니까 얘는 대충 이쯤에 있지 않겠니? 260도니까. 아, 물론 620도니까 이렇게 된 거지. 한 바퀴 돌고 이만큼 260도만큼 온 거야. 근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몇 바퀴 돈 건 관심이 없어. 그지? 자, 요렇게 된 거. 됐어? 요런 거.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3, 4분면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마이너스 680도 앞에서 다 배웠잖아. 얼마 더 할까? 여기다가 720도를 더해도 상관없죠? 720도를 더하니까 얘가 얼마가 되냐면 계산하니까 40도밖에 안 나오네. 그죠? 40도. 그러니까 이 녀석은 뭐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이니까. 마이너스 680도니까 한 바퀴 돌고 한 이만큼 왔네 정도야. 근데 그게 잘 안 보이잖아. 그냥 40도라 생각하라니까. 40도 이만큼이잖아. 40도 이만큼이잖아. 40도 이만큼이잖아. 40도 얘들아, 40도. 그냥 40도로 받아들이잖아. 40도로. 다른 걸 하지 말고. 요 40도로 마이너스 680도의 위치를 이렇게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야. 몇 사분면? 제 1사분면이네.
자, 1230도다. 와우, 1230도. 얼마를 뺄까? 일단 1080도 정도 빼도 상관없겠지. 세 바퀴 빼도 상관없겠다. 그죠? 세 바퀴를 빼자. 세 바퀴 빼니까 얼마네? 150도? 150도. 자, 150도면 우리 한번 돌려볼까요? 150도면은 자, 시작. 90도, 180도 사이쯤에 어딘가 150도. 뭐 이쯤 되겠지 뭐. 대충. 그죠? 그렇지 않니? 대충 뭐 대충 이 정도. 그 중요한 게 아니잖아. 위치는 대충. 자, 그래서 얘는 몇 사분면이다? 2사분면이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1500도다. 어우야. 그럼 얼마? 일단 플러스 108도를 먼저 해볼까? 그래도 마이너스 나오겠네. 얼마가 나오냐면 420도가 나올 거야. 그치? 420도니까 또 360도를 더해버려. 여기다가. 더하면은 얼마가 나오죠? 아니지. 360도를 왜 더하니? 정신 차려라, 성곤아. 치칙칙칙칙칙. 얼마? 720도를 더해야지. 그렇지. 720도. 얼마 나오니? 300이 나온다. 그지? 300. 300. 와, 300. 빰빠라밤. 300. 300이니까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갑니다. 90도, 180도, 270도보다 조금 더 가야겠지. 30도 정도 더 가면 이 정도 되겠네. 300. 아, 그래서 얘는 몇 사분면이야? 아, 얘는 4사분면에 존재한다 라고 말하시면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가 기본 개념이에요. 사실 뭐 두 번째 배우는 사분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여러분이 앞에서 했던 거 다 배워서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을 거라고 생각해. 근데 이게 핵심이라는 거. 그래서 따로 좀 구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일반각을 공부한다가 아니라 사실 일반각을 이용해서 또는 각을 이용해서 결국 사분면을 나타내고 싶다. 그리고 그 사분면에 따라서 우리는 앞으로 삼각함수라는 걸 배울 거야. 삼각함수 너무 겁먹지 마세요. 함수 붙었다고 쫄지 마. 함수 아니야. 도형 문제야. 함수 맞아. 뭔 소리야? <laughs> 함수 맞는데 도형 문제야 사실은. 도형을 얼마나 잘 이해하냐에 따라서 삼각함수는 좀 쉬워지고요. 사실 삼각함수는 모든 개념이 도형에서 출발해서 도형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도형 개념으로 모든 걸 좀 바라보시는 거. 사실 그래프도 삼각함수도 그래프를 그리는 거잖아. 그래프도 그림이잖아 얘들아. 그지? 그래서 그림으로 여러분 이해하셔야 돼요. 다른 거 고민하지 마시고 계속 정의만 제대로 기억하시고, 다시 일반각을 배우는 목적이 뭐라고? 핵심은 뭐 그 녀석이 뭐 동경이 어쩌고 뭐 시조선에 있는 거 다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각을 보고 얘가 몇 사분면에 위치하고 있는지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에 위치할 수 있는지 위치 계속 얘기하잖아. 위치, 짝대기의 위치, 선의 위치, 아니면 뭐 바늘의 위치를 나타내고 싶어서 공부하는 게 삼각함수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 됐니? 여기까지? 네. 자, 그러면 이 다음에 이제 예제를 풀 건데요. 예제는 여러분이 먼저 꼭 풀어보시고 도전해보시고 해주시면 됩니다. 예제를 풀 건데 미리 얘기를 하자면 예제의 필수 예제 1번, 2번은 여러분이 꼭 풀어보셔야 되고요. 물론 이 밑에 확인 체크는 처음부터 풀지 않으시면 좋겠네. 자, 그 다음에 여기 필수 예제 3번 있잖아요. 위치 있잖아요. 위치. 요거는 안 하셔도 됩니다. 됐죠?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요 1번과 2번만 해주시면 돼요. 1번, 2번. 3번 하지 마세요. 1번, 2번 필수 예제 푸시고 확인 체크까지 풀이 같이 쭉 한꺼번에 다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해야 될 건 복습 끝내고 나서 오늘 복습을 다 끝냈다면 문제도 한번 풀어보고 뭐 나중에 문제 풀이는 다시 보시더라도 꼭 요거는 해결해 주시는 거. 그래서 오늘은 사분면의 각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